자, 이거 팔십육 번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제 K 도메인, K 도메인 안에 B.K 도메인, C.K 도메인이 있습니다. 아, 이제 사용자 시스템이 S로 나와 있고 내가 접속하고 싶은 웹서버는 D입니다. 우리가 디엔에스라고 하는데 이 디엔에스가 무엇인지 아시나요? <laughs> 이 우리가 www. 막 네이버 이런 거 하잖아요. 근데 사실 그 영어로 된 그 주소는 어, IP 주소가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연결해서 알려주는 서비스가 DNS 서비스인데요. 이 디엔에스에도 우리가 컴고에서 배웠던 것처럼 캐시, 캐싱 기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재귀적 방법으로 어, 캐싱 기법이 사용되니까 내가 갔던 갔다 왔던 곳들은 다 내 정보를 가지게 되겠죠. 네, 그래서 S 드- 어, 나의 네트워크 설정 정보는 어, 나는 IP 주소가 이 일팔칠이고 DNS 서버, 나를 맡고 있는 DNS 서버는 일육구 점 이십 점 삼십 점 이라는 뜻이에요. 나를 맡고 있어. 내 담당 책임자야. 그리고 D, 내가 가고 싶은 데는 IP 주소가 이공이공 일공일사공이야 라고 알려주고 있고요. 얘는 얘를 맡아주고 있는 DNS 서버는 이공십 점 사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DNS 서버가 A, B, C 세 개가 있는데요. 이 DNS 서버 자체에도 IP 주소가 다 있죠. 네, 그래서 문제가 어, 사용자 시스템 S가 도메인 이름으로 웹서버에 연결을 시도할 때 S가 처음으로 질의하는 DNS 서버를 쓰고, 처음으로 질의한 DNS 서버가 어디예요? 자, 나를 맡고 있는 DNS 서버가 여기라 했죠? 일육구 점 이십 점 삼십 점 이. 찾아보니까 여기 있네요. 여기 A DNS 서버가 어, 제일 먼저 어, 아, 그, 그쪽에 제일 먼저 질의를 하게 되겠고요. S가 어떻게 어떻게 응답을 받았어요. 그러면 내 IP 주소를 저장하고 있는 웹서버는 어딜까요? 자, 내가 아까 DNS 서버한테 물어봤어요. 여로, 여기로 가고 싶은데 너 이 주소 어딘지 알아? 이렇게 물어본 본 거예요. 근데 갔는데 어?
없는 거예요. 모르겠는 거예요. 어, 근데 내가 가고 싶은 IP 주소를 맡고 있는 DNS 서버가 십 점 사 여기 있는 거예요. c.k 도메인에. 그래서 십 점 사로 한번 가봐요. 한번 갔는데 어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닷 씨 닷 케이 여기에 내가 원하는 IP 주소 도착 지점이 있어요. 그래서 방금 C로 왔죠? A를 통해서 C로 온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S가 A한테 물어봤죠. 그리고 A는 이 씨 닷 케이 도메인을 알고 있었어요. 그럼 얘는 이 C 디엔에스는 왔던 곳으로 다시 보내줘요. 재귀적 방법이니까. 왔던 곳으로 어, 네가 원하는 IP 여기 있다. 어, 네가 원하는 IP 여기 있다. 이렇게 <laughs> C가 S에게 주는 방법은 C가 A에게, A가 S에게. 그래서 내 IP 주소를 알고 있는 애는 A와 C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답이 A와 에이씨 이렇게 되겠습니다.